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46편 6절 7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 이 말씀을 세 번째 나누고 있는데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들이 뭔가 하는 것을 좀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6절 7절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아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 시인이 이렇게 노래를 했죠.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하나님이시면서 연약한 자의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다. 그러면 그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은 무능력한 사람들인가? 그건 아니라 그랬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어제 5가지를 나눴습니다. 예배할 수 있는 것, 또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 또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 또 죄사함을 받는 길을 열어놓으신 것. 그래서 그 죄사함을 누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힘이고 능력이고 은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담대히 전하고 표적과 기사를 행하는 일. 하나님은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 삶의 현장에서 이런 표적과 기사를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나눴습니다. 또 여섯 번째 이제 오늘 하나님의 힘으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 여섯 번째는 뭔가 하면 우리가 사는 삶의 원동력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힘입니다. 바울과 실라 그리고 디모데가 2차 전도 여행을 할 때 그 철학의 중심지라고 하는 아덴, 지금 이제 아테네죠. 아테네에서 많은 이들 앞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부활에 대해 설명을 하고요. 근데 지금 이제 서로 논쟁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제 바울이 하나님에 대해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앞에 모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이름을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이렇게 적으면서까지 자기가 알지 못하는 그 신에게까지 예배하고 또 그의 힘을 구하고 또 그에게 지식을 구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고도 이들에게는 다른 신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앞에서 이 바울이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우리 인생이 사는 그 힘의 원동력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이게 철학적인 질문에 철학적인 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어떻게 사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는데요. 바울은 너무나도 명확하게 답을 합니다. 사도행전 17장 28절부터 보니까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바울은 그냥 아예 직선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한다. 이 NIV 성경에 보니까 우리는 그분 안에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살고 움직이고 존재한다. 정말로 그 철학적인 질문에 아주 하나님으로 그 철학적인 질문에 철학적인 답을 하는데 거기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고 움직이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존재한다. 이게 참 철학적인 아주 명쾌한 답인 거죠. 사람들은 무엇으로 사는가, 왜 존재하는가, 이런 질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많은 답을 찾고 있는데 바울은 아니야, 우리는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거야 라고 이렇게 탁 많은 그런 지식인들 앞에서 어떻게 보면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바울은 원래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아주 최고급, 그러니까 최상의 학문을 연수받은 사람이에요. 그 물려받은 사람. 그러니까 얼마든지 바울도 철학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고 철학적인 답을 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으로 그 철학적인 질문에 답을 줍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뭐라는 얘기예요? 그 철학 위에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바울은 고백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으로 우리는 사는 거야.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우리는 움직이고 존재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 답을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우리가 사는 그 삶의 원동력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고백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 이외에 또 다른 것이 우리의 사는 힘이라고 원동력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돈이 나의 능력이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게 아니라 돈은 나의 전부이니 내가 돈이 인도하는 대로 돈이 있는 곳에 돈을 따라.
그런 건 아니죠. 우리는 그것으로 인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사는 사람을 바울은 뭐라고 설명했냐면 그게 바로 그분의 자녀다 그랬어요. 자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철학자들은 알지 못하는 신들의 소생이다. 그래서 조금 사람의 소생이 아니라 우리는 구별된 신의 소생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자기들의 어떤 지위가 좀 높아지는 것처럼 보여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바울은 얘기하는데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다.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힘으로, 그분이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소생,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은 그분과 더욱 가까이, 그분 때문에 존재하고, 그분 때문에 움직이고, 그분 때문에 살고, 우리는 그분 때문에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렇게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가도 정확하게 얘기해요. 사람은 뭐냐? 사람은 뭐냐? 뭐 동물이냐? 뭐 생각하는 존재다. 뭐 그런 얘기들 있잖아요. 사람에 대한 정의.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정의했냐면 사람은 뭐냐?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탁 명확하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은 누구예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고민할 거 있습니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복음은 너무나도 명확해요. 너무나도 확실하고 너무나도 간단해요. 구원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구원에 이르는 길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 길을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는지 성경을 통해 설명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얼마나 자세합니까? 얼마나 친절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은요, 고민할 게 없어요. 고민할 게 없어요. 어떻게 하면 뭐 하면 고민할 게 없어요. 그죠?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나가면 마침내 그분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가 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도 그분의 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여덟 번째, 우리가 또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힘을 얻게 되냐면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힘을 우리가 또한 누리게 됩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골로새서를 쓰거든요. 골로새서 3장 17절에 보니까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그랬어요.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 그를 이라고 하는 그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 책이 어디서 썼다고요? 감옥에서. 감옥에서 지금 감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바울이.
사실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감사가 아니라 고난, 고통, 실패, 절망 뭐 이런 걸 얘기해야 되지 않아요? 야, 내가 이렇게 감옥에 와보니까 야, 정말 감옥 못 쓰겠더라. <laughs> 뭐 이렇게 그 감옥에 대해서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 바울은요, 감사에 대해서 설명해요. 감사. 감사하라. 감사하라. 무엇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이 주시는 힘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감사는 우리의 삶의 환경이나 조건 또는 어떤 환경이 잘 되고 뭐 이렇게 성공하고 이런 데서 잘 되는 것으로부터 감사가 오는 게 아니라 감사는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참 단순하죠. 감사는 어디로부터 옵니까? 돈으로부터 옵니까? 성공으로부터 옵니까? 아니요. 예수님으로부터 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으로부터 감사가 온다? 그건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감사의 조건이 가장 큰 것이라는 거예요. 왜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그 감사를 주셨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얻은 것보다 더 큰 감사가 어디 있어요? 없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구원의 길을 이렇게 알게 되고 그것을 믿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로 우리가 영원한 것을 감사할 줄 아는 그런 감사의 주인공들이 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으로 감사하고 예수님께서 주신 구원으로 감사한다면 이 땅에 있는 그 조건, 환경들은 우리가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는 거죠. 앞서 바울이 감옥에서 감사를 얘기했던 것처럼 감사하라. 누구를 힘입어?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여러분, 우리도 오늘 예수님을 힘입으면 우리의 환경이 <clears throat> 어떻든지 간에 그 환경 앞에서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감사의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아홉 번째, 우리가 어떤 힘을 힘입게 되냐면 믿음의 싸움에서 이기고 복음을 전하게 하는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얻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다가 편지를 쓰는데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쓸 때 자신이 당했던 고난과 실패, 또 그 절망의 사건들을 이렇게 인용을 해가면서 당신들이 내가 어떤 고난을 겪었는지 잘 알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고난과 역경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이겼습니다. 그렇게 선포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이긴 것처럼 당신들도 역시 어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할 때 아시아 쪽으로 갔다가 이제 유럽으로 가게 되잖아요. 유럽에 들어가서 첫 번째 세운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빌립보 교회에서 빌립보에서 교회를 시작하는데 자주장사 루디아의 헌신으로 그 교회가 시작됐어요. 그래서 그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는데 항상 이 바울 일행을 쫓아다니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면 이 귀신 들려가지고 귀신 들려서 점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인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도 이렇게 귀찮게 하나님의 사람이요 어쩌고 하면서 계속 쫓아다니니까 바울이 귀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그 귀신을 쫓아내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깜짝 놀라죠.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이 귀신을 쫓아내나. 그런데 그 일에 대해서 달갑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누구냐면 바로 이 귀신 들린 여인을 통해 점치는 일을 하면서 거기에서 돈을 얻는 그 주인이 화가 난 거예요. 이제 귀신이 나갔으니까 <laughs> 점을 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게 바울이 그렇게 한 거잖아요. 고소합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들어가요. 빌립보에서. 여러분, 이 정도 되면 바울과 실라가 뭐 이게 굳이 이렇게 감옥에 들어갈 정도입니까? 그런데 이렇게 고난을 통해서 <laughs> 모함을 받고 감옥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감옥이 그들의 인생의 끝이 아니라 거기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하나님이 옥문을 여셔서 그들을 인도해 내셔요. 그리고 이 일이 있은 뒤에 바울과 실라가 데살로니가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써요. 2장 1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빌립보에서 그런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거기에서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적을 힘입어 이제 어디까지 왔어요? 데살로니가에 와서 거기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중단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복음 전하는 현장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뭐가 있어요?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요. 그 표적과 기사를 나타내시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의 복음을 온전히 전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야, 내가 이렇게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이 됐다. 니네 나를 그렇게 무시하면 안 돼. 이런 얘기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 기적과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온전히 증거되고 그 복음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선포하려고 그 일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고난당하고 감옥에 들어가고 매맞으면서까지 복음을 전할 이유가 있습니까? 그런데 감옥에 들어가는 그 고통, 그런 절망, 그런 것보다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한 생명이 주께로 돌아오는 기쁨이 더 컸기 때문에 그것을 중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 없이는 안 돼요.
내가 경험이 많고 능력이 많고 내가 이렇게 계획을 잘하고 그래서 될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의 힘이 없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안 되더라고요. 안 돼요. 내 경험으로 잘할 것 같은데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 내가 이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무슨 삶이 시작되냐면요, 나 혼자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삶이 시작된 거예요. 그때부터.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삶인 줄 아세요? 하나님의 힘으로 가능한 삶을 시작한다는 것, 이게 놀라운 삶이에요. 그전에는 내가 노력하고 내가 힘써서 내 방법대로 내가 고민하고 내 힘을 다해서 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것이 더 놀라운 일을 이룰까요? 내 경험과 내 힘으로 하는 일이 놀라운 일을 이룰 수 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감당하는 그 일이 더 놀라운 일일까요? 이건 두말할 나위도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신 그 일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라는 거 우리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거 우리 너무나도 잘 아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 왜 힘을 주시는지를 바로 아셔야 돼요. 그 힘을 가지고 주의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그 일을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은 우리가 만나게 되는 실패와 고난과 위기와 역경과 낙심되는 일들을 모두 다 뛰어넘게 하는 능력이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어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도우심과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그런 귀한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삶의 현장에 하나님을 초대하십시오. 고난의 현장에 하나님을 초대하십시오. 실패의 현장에 하나님을 초대하십시오. 두려움의 현장에 하나님을 초대하십시오. 갈등의 현장에 하나님을 초대하십시오. 포기하고 싶은 것 같은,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절망 앞에서 하나님을 초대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힘으로 감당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능히 이겨내고 능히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내는 그런 사명자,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사시는 그런 놀라운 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과 실패와 위기도 그냥 헛되이 주지 않으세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고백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때로는 그 실패의 역사를 허락하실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오늘도 능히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부으며 기도할 때는 필리핀 바세코에서 사역하고 있는 우리 제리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리 목사님과 사모님 그 지역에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데 어려움 없게 해주시고 늘 풍성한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또 하나님이 힘주시는 그 일을 기쁨으로 잘 감당해서 교회와 성도님들이 그 지역에서 생명을 전하는 그런 귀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검정고시학교와 기술학교, 신학교를 건축하기 위해서 대지를 구입하고 이제 그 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을 열어주시고 합당한 시기에 그 일을 잘 진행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믿음의 귀한 동역자도 허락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섬기고 기도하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단체와 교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제 우리 윤천수 선교사님 사역하시는 그 사역 보고와 또 기도 제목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놀라운 생명의 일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이렇게 열매 맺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모든 환경을 뛰어넘고 감사와 은혜와 복이 넘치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힘입어 사는 감사와 사역이 넘치게 해주시고 사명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풍성한 삶이 넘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하나님의 힘과 능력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같이 나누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고 환경을 뛰어넘어 감사할 수 있는 이유, 또 그 환경을 이길 수 있는 힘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저희가 같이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은혜와 능력과 권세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생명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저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 앞에 있는 환난과 고난과 역경과 위기와 실패와 절망과 낙심되는 일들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생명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현장에서 오늘도 하나님이 힘 주시는 은혜로 마음껏 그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전하고 선포하는 통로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 살고 하나님으로 인해 존재하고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움직이는 것을 고백합니다. 성령 하나님 늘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고 하늘의 문을 여시사 하늘의 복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